삶의 이정표. 평창에 가는 길이었다. 낯선 길에 긴장하며 운전하고 있었다. 내비게이션이 우측으로 빠지라는 표시를 했다. 우측으로 빠지는 차선이 두 개 있었는데 뒤에서 바짝 따라 붙는 차가 눈에 거슬리던 중 왼쪽 차선을 선택하고 우회전했는데 헉! 바로 두 갈림길을 만난 것이다. 선택할 여력이 없었다. 뒤에서 바짝 따라오는 차량이 이미 오른쪽 차선을 선택했기에 차선을 바꾸기에 늦어버렸다. 결국 갈림길 중 주행 차선으로 그대로 진입했는데 맙소사. 그 길은 인천 방향으로 가는 길이었다. 평창에 가려면 그 갈림길에서 강릉 방향으로 오른쪽 차선을 탔어야 했다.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반성하던 중 우회전하기 전에 미리 내비게이션을 통해 이정표를 제대로 보지 못한 자신을 반성했다. 우회전 후 바로 강릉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내비게이션 이정표를 꼼꼼히 확인했다면 어땠을까? 아무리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갈림길이라도 길을 잘못 들진 않았을 것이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